안녕하세요. 가야 공인중개사입니다. 화성시 경기전 지역 토지, 주택, 공장, 상가 등 무료 촬영 유튜브 광고 서비스를 통해 고객님의 부동산 매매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화성시 장안면의 우정읍 시내권 전원주택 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2차선 도로에서 주택까지 진입하는 도로가 넓고 복잡하지 않습니다. 총 17필지 중 9개 택지 분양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평당 120만원에 토목공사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필지마다 평수와 가격 기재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미 8가구가 들어와 있는 상태이며 주변에도 주택단지 조성공사가 한창 진행 중입니다. 보전녹지 지역에 위치하고 있으며 난방은 LPG이며 상수도 사용지역입니다. 화성시는 지속적인 지가 상승이 진행 중이며 향후 더욱 높은 지가를 예측하고 있습니다. 화성시는 전 세계에서 주목하고 있을 정도의 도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장안면은 평택시흥 고속도로와 77번 도로가 둘러싸인 지역이라 접근성 부분에서도 아주 뛰어난 곳입니다. 궁평항과 제부도와도 가까운 곳이며 우정읍 시내권이 1km 거리라서 전원주택 짓고 살기에 너무 좋은 곳입니다. 평당 120만원에 토목공사 완료되어 있으니 주변 시세에 비해 비싸지 않는 주택지입니다. 지형이 높고 마을 앞 조망도 좋으니 나만의 전원주택을 지어보고 싶으신 분들에게 너무나 좋은 기회입니다. 활발히 분양 중이니 전화 상담 주시고 방문하시어 좋은 주택지 선점하시기 바랍니다. 화성시 장안면 시내권 전원주택지 분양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